안녕하세요 여러분, 투브로 인사드립니다. 어제 밤 열두 시쯤에 또 뜬금없이 락스타에서 카지노 DLC 트레일러를 새로 공개를 했습니다. 트레일러를 보면 흥미로운 요소들이 좀 많이 보이는데요. 우선 트레일러 먼저 함께 보시고 얘기를 시작하겠습니다.
Finally, open for business. Premium grade, utterly unique luxury, a wonderful place to relax and entertain.
This is Mister Chang, our owner.
Tommy boy! I'm gonna lay my cards on the table. You're gonna sell us your casino. Do I look like I make appointments, bro? I am the appointment! Champagne, anyone?
자, 이제 구독하자. 트레일러를 다시 한번 보면서 간단하게 한번 궁금한 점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할게요. 일단 카지노 내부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, GTA5 캐릭터가 이제 카지노에 처음 들어갔었을 때, 구입을 했었을 때 나오는 장면인 것 같네요. 여러분 지금 영상을 보시면 여기 옆에 경마장 자리고요. 여기가 이제 기존에 카지노가 있던 자리인데 건물이 새롭게 리빌딩 된 것 같거든요. 이십삼 일날 이제 대규모 업데이트를 하면서 이 카지노 모양이 완전히 바뀔 것으로 일단 예상이 됩니다. 자, 계속 볼게요. 이 장면으로 봤을 땐 카지노 옥상, 카지노 옥상에 이런 편의시설이 일단 있는 걸로 예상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위에 걸터 앉을 수 있는 액션이 새로 추가될지는 일단 모르겠는데, 투브로는 개인적으로 해변가나 길거리나 의자나 길거리에 있는 뭐 오브젝트에 이렇게 걸터 앉을 수 있, 있는 요 모션이 있기를 진짜 바라고 있거든요. 그런 바람인데 이제 공개가 되어봐야 할 것 같고요. 음, 요거는 이제 리조트 안에 있는 편의시설인 것 같습니다. 너무 당연하겠지만 포커나 뭐 카지노 룰렛 같은 그런 미니게임은 당연히 즐길 수 있는 걸로 거의 확정이 났고, 그 궁금한 건 그거예요. 요런 미니게임을 통해서 얼마나 유저에게 돈을 뿌릴지, 이러한 미니게임 수단을 통해서 유저가 얼마나 많은 돈을 벌 수 있을지, 그게 이제 저는 제일 궁금한 부분인데 아마 크게 많은 돈을 벌 수 있을 것 같진 않습니다. 재미 요소일 것 같고요. 얘는 그거죠. 그 싱글 플레이에 트레버 미션을 하다 보면 이렇게 뭐 중국인 사업가라고 나오는 미스터 챙인데, 제가 굉장히 밉상스러워하는 <laughs> 캐릭터거든요. 이렇게 유저들이 게임을 같이 즐길 수 있을 것으로 일단 보입니다. 요, 요 게임으로, 요 지금 게임을 즐기고 있는 화면을 얼핏 봤었을 때는 투디 간단한 게임 정도로 일단 예상이 되고, 그렇게 뭐 쓰리디 미니게임 뭐 그런 건 즐기지 못할 것으로 일단 예상이 되네요. 요게 이제 카지노 내부의 모습인 것 같고, 이따가 자세하게 또 다루겠지만 많은 유저들이 지금 여기서 이렇게 뭐 게임을 같이 하고 방문을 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대부분이 다 엔피씨처럼 보이고, 얘들은 일단 엔피씨고요. 얘는 유저 같고, 얘도 유저 같고, 얘도 유저, 얘도 유저, 얘도 유저, 얘도 유저. 그리고 이따가 또 좀 더 자세하게 다루겠지만 여기 신규 차량이 보이네요. 카지노도 미션이 주어집니다. 아마 이 카지노를 빼앗으려는 이런 악당, 무기를 들고 있으니까 악당이죠. <laughs> 이 악당으로부터 카지노를 지키는 그런 미션이 되지 않을까 하는데, 사실 심판의 날 같은 거 막 오프레서 투 나오고 뭐 이러면서 어, 이 병맛 게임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, 차라리 이렇게 현실적인 이런 미션이 나오는 게 개인적으로는 더 반갑습니다. 자, 요 차량이 일단 가장 카지노 디엘씨에서 밀고 있는 부가티 디보 차량으로 일단 보입니다. 여기 T라는 글씨를 봤었을 때 트루페이드 사면 부가티가 맞거든요. 백 퍼센트 이건 부가티 디보 컨셉 카인 걸로 일단 거의 확실시 되네요. 뭐 차 조금만 아시면 다 아시잖아요. 구조알. 자, 제가 좀 흥미롭게 보는 장면은 요 차량이 뭐죠? 요 차량이 원래 있던 차량인가요? 전, 저는 본 기억이 없는데 아마 요 차량도 신규 차량으로 추가가 될 것 같고요. 자자자자, 방금 전에 나왔던 차량들의 뒤태입니다. 오셀렛, 제가 절대 못 보던 차량입니다. 요거 일단 신차고요. 요것도 신차 같습니다. 그죠? 요것도 신차고요. 요것도 없습니다. 요, 요, 요 차도 신차입니다. 요거는 오베이, 오베이 차량인 것 같아요. 오베이. 요 마크가 아우디 마크인데 아우디 메이커의 차량을 또 컨셉으로 해서 만들어지는 차량인 것 같고, 오토바이도 뭐 있긴 있는데 다들 별로 관심 없으시니까 제끼겠습니다. 여기서는 앞모습이 좀 더 잘 보이네요. 요렇게 생겼고, 얘는 또 이렇게 생겼네요. 자다 일어났나 이거 차가. 마세라티 재규어 하여튼 뭐 좀 짬뽕인 것 같고, 요거는 역해에 한해서 새롭게 수영장에서 추가된 그런 모션 같아요. 어, 발톱을 쳐다보는 그런 모션이네요. 자, 칠월 이십삼일에 드디어 출시가 됩니다. 자, 저 공개된 정보를 통해서 좀 더 살펴보려고 하는데요. 신규 의상과 액세서리가 추가된다고 공식적으로 얘기를 합니다. 그건 너무 당연한 얘기겠죠. 그 바이니드에 있는 거의 모든 편의시설을 이 안에서 일단 즐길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밖으로 나갈 필요가 없는 거죠. 그냥 이 안에서 그냥 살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, 아마 여기 또 세금이 엄청나게 빠져나가지 않을까라는 불길한 예감이 일단 좀 드네요.
그 중요한 내용인데요. 그 락스타 게임즈 소셜 클럽과 트위치 프라임이 이렇게 서로 뭐 콜라보를 해서 뭐 하는가 본데, 홈페이지에 링크를 타고 들어가면 칠월 십구일까지 트위치 프라임 혜택 요청할, 요청을 한 모든 지티에이 온라인 플레이어에게는 다이아몬드 앤 카지노 앤 리조트의 마스터 펜트하우스 무료 구입 백이십오만 지티에이 달러를 이렇게 준다고 되어 있습니다. 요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해보세요. 저도 이따가 한번 해볼 예정이거든요. 요거는 뭐 부가티 디보입니다. 트루페이드 또 무슨 이름으로 또 나오겠죠. 더 자세한 사항에 대해서 살펴보려면 The Diamond and Resort 닷 컴을 들어가서 살펴보라고 하네요. 자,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. 뭐 그럴듯하게 만들어놨다. 그죠? 근데 궁금한 게, 옥상에서 놀고 있으면 오퍼레이터 같은 거 타고 와가지고 폭격하거나 그렇게 되면 공개된 공간인지 아니면은 그냥 밖에서 봤을 때는 모양은 이렇지만 또 안에서 그냥 뭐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지 그것도 궁금하네요. 자, 루머를 들어보셨을 겁니다. 로 시작해서 뭐 요런저런 별로 쓰잘데기 없는 이십삼 일 리조트 오픈한다 되어 있고요. 멤버십에 들어가 보면, 어, 주차장을 가질 수 있다, 뭐 그런 내용이고, 칠월 이십사일부터 발레 파킹 이걸 서비스를 이용 가능하고요. 어, 절대 트렁크를 열어보지 않도록 훈련된 발레 파킹 요원이 있다, 뭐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. 샴페인 서비스, 뭐 샴페인 이것도 쓰잘데기 없는 거, 비싸기만 비싼 더러운, 어, 더러운 샴페인. <laughs> 이건 저는 절대 안 할 겁니다. 그냥 헬기장이 또 있다, 어? 루프탑에 콕핏, 어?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. 어, 범죄 현장에 대해서 이렇게 깨끗하게 하는 것을 믿을 만한 housekeeper를 우리는 채용했다, 뭐 그런 쓸데없는 일단 그런 내용이고요. 리무진 서비스를 이용한다고 하네요. 리무진이 공짜로, 아마 공짜는 아니겠죠. 써, 뭐 세금이나 아니면 초기, 초창기 투자 자금, 자금에서 뭐 이런 옵션이 있겠지만 free of charge 비용은 무료라고 하네요. 어디든 데려다 준다고 합니다. 이게 위치를 미리 지정해 놓고 에이아이가 운전을 해서 거기까지 어떤 위치까지 직접 운전을 해주는 그 택시 같은 그런 서비스가 될지, 아니면 그냥 차만 떨렁 주어지고 유저가 직접 몰고 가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요것도 무슨 서비스를 주어준다고 하네요. 야, 역해는 이런 옷 이번에 입을 수 있는 건가요? 이런 신발? 네? 요런 목걸이? 하, 이 또 엔피씨들만 또 이런 옷 입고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그냥 파티가, 파티가 가능합니다. 뭐 그런 얘기입니다. 브이아이피 라운지가 있다. 쓸데없죠. 처음에 신기해서 한번 갔다가 두 번 안 갑니다, 여기. <laughs> 자, 요런 거. 제가 이거 뭐 카지노 용어를 몰라서 정확하게 해석은 불가능한데 어쨌든 요런 서비스도 또 이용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. 자, 다음 페이지 펜트하우스 쪽으로 가볼게요.
두통, 치통, 생리통에 투브로.
펜트하우스, 요런 펜트하우스 편의시설을 지원한다. 요런 창밖이 잘 보이는 침대도 있다. 사실 이런 장소는 그렇죠. 한 번 와보면 두 번 안 옵니다. 예, 거의 뭐 그냥 오 하면서 한번 앉아보고 퍼시픽 하러 가자 하면서 <laughs> 알타로 가게 <laughs> 될 것 같은데, 어쨌든 완전 초호화스러운 이런 침대가 또 보이네요. 자, spare bedroom, 분리된 침대. 이제 이 침대에서 뭐 친구도 같이 자고 한다는데, 친구도 여기 와서 오 하고 이제 바로 야 퍼시픽 가자, 퍼시픽을 가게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요 집에 위치한 스파룸이네요. 근데 진짜 전망이 좋긴 좋은 것 같아요. 실제로 럭셔리해 보입니다. 여기 이발소, 아까 그 개인 이발 barbershop이라고 하는 게 요 앞에서 집에서 이제 머리 스타일을 바꿀 수 있도록 투브로를 위한 어, <laughs> 그런 공간이네요. <laughs> 자, 밑에 bar and party, 그리고 게임을 할 수 있다. 뭐 나이트클럽, 이제 나이트클럽 버릴 때가 됐죠. 다시 못 팔아서 아깝지만 하여튼 뭐 게임 가능, 게임을 할 수 있다. 근데 별로 재미없을 것 같죠. 어? 시대가 어느 때인데 지금 이런 게임을 하라, 하라, 하나. 어? 오피스, 여기서 보시면 화면에 보면 레전더리 모터스포츠가 있고 다이아몬드 요 메뉴가 보이죠. 여기서 미션을 진행하고 습격을 진행하는 것으로 일단 보입니다. 이거, 이거는 이제 뭐 영화관에서 영화를 보던 거를 프라이빗 뭐 시어터처럼 이렇게 뭐 집에서도 영화를 볼 수 있다는 건데, 영화 더럽게 재미없거든요. <laughs> 몰라요. 이제 이번에 뭐 신작이 추가가 되면 어, 요걸 구입해서 집에서 영화를 좀 다시 한번 좀 영화를 한번 볼 수 있도록 뭐 해볼게요. 보상에 따라서 주어지는 트로피나 그런 것들이 추가가 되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. 카지노, 테이블 게임이 가능하고 슬롯 머신도 가능하고 경마 게임도 가능하고 룰렛 게임도 럭키 휠 룰렛 게임도 가능하다. 그런 내용입니다. <laughs> 카지노 스토어, 옷가게를 가지 않더라도 카지노 안에 있는 카지노 스토어에서 옷을 구매하고 그렇게 살 수 있을 것 같고요. 어, 새롭게 추가되는 그런 옷들이, 드레스나 옷들이 또 있을 거니까 투브로가 그런 옷들도 김양과 김군 다 동원해서 업데이트되는 그런 옷들을 한번 구매해서 입어볼 수 있도록 할게요. 제가 개인적으로 좀 바라는 어떤 이기적인 마음일 수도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바라는 거는 카지노 안에서 구입할 수 있는 옷들은 밖에서는 구입을 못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게 약간 더 카지노를 가지고 있다라는 걸 이렇게 과시할 수 있는 그런 요소잖아요. 와, 쟤는 카지노 옷을 입고 있는 거 보니까 카지노 가지고 있는 사람인갑다 라는 어떤 지티에이 파이브의 어떤 그 자본제일주의와 어떤 딱 맞아떨어지는 그런 컨셉인데 락스타가 그렇게 구현할지 또 모르겠네요.
씨알데기 없는 것들도 뭐 이렇게 모으거나 살 수 있다. 뭐 그런 것 같습니다. My Gold Collection. 조도하다는 거 이거 소세지, 아, 소세지가 아니고 풍선이구나. 네, 하여튼 여러분 이십삼 일 한 사 일 정도가 남았습니다. 사 일 후면은 모든 궁금증이 다 해결이 될 텐데요. 이런 것들을 나누면서 기대감을 한층 더 가져보게 됩니다. 그럼 이십삼 일 날 오픈이 되면 투브로가 가능하다면 그날 바로 모든 요런 럭셔리한 facility들을 다 구입을 해서 여러분께 한번 리뷰해 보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칠월 이십삼 일에 다시 만나요. 안녕.